안녕하세요, 마라토니아 훌끼입니다. 오늘은 러닝에 필요한 가장 기본적이면서 관절의 가동성 범위를 넓혀줄 수 있는 스트레칭법과 모빌리티 운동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유연성은 매우 중요한데요. 유연한 몸으로 달리기를 하는 것이 더 빨리 달릴 수 있는 비결 중에 한 가지이고요. 더 높은 강도의 운동에서도 가능하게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마라톤 선수인 제가 하고 있는 스트레칭법과 모빌리티 운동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음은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 보여드릴게요. 스트레칭과 모빌리티 운동은 신체 부위의 근육이나 건, 인대 등을 늘려주며 극대화 시켜주는 운동입니다. 관절의 가동성 범위를 넓혀주고 유연성 향상과 부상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. 우리의 몸은 과하게 사용하면 어딘가 아프고 손상이 오지만 적당히 조이고 기름칠하고 관리를 해준다면 오랫동안 효율적으로 건강하게 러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